안녕하세요. 삼십 대 사십 대를 위한 피부 건강 정보를 전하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피부 노화를 늦추는 최고의 식단과 피부 건강 비법을 소개하겠습니다. 피부 노화를 늦추는 핵심 영양소, 비타민씨 콜라겐 생성을 돕고 피부 탄력을 유지합니다. 오렌지, 키위, 브로콜리를 섭취하세요. 감귤류 과일은 피부 재생에도 효과적입니다. 비타민 E 항산화 작용으로 피부 손상을 예방합니다. 아몬드, 해바라기씨, 아보카도를 추천합니다. 또한 올리브 오일과 해바라기씨 오일을 활용하면 피부 보습 효과가 높아집니다.
Venga, echa la gota. Venga, frótate la mano ya.
오메가 삼 지방산 피부 보습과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연어, 참치, 호두를 자주 드세요. 특히 연어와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은 피부의 자연 장벽을 강화합니다. 콜라겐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핵심 성분입니다. 닭발, 돼지 껍데기, 콜라겐 보충제를 활용하세요. 콜라겐 합성을 돕는 비타민씨와 함께 섭취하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폴리페놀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 피부 노화를 늦춥니다. 녹차, 다크초콜릿, 블루베리를 섭취하세요. 특히 카카오 함량이 높은 다크초콜릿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연과 셀레늄 피부세포 회복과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해산물, 견과류, 달걀을 섭취하세요. 프로바이오틱스 장 건강은 피부 건강과 직결됩니다. 요거트, 김치, 된장 같은 발효 음식을 챙겨 드세요. 피부 건강을 위한 식단 구성. 아침, 따뜻한 레몬수 한 잔으로 신진대사를 깨우세요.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오트밀과 견과류를 곁들인 요거트를 섭취하세요. 녹차나 허브차를 함께 마시면 항산화 효과가 높아집니다. 점심, 연어 또는 닭가슴살 샐러드와 아보카도, 견과류를 포함한 건강한 식사를 하세요. 현미밥과 나물 반찬을 추가하면 피부 건강에 더욱 좋습니다. 토마토와 오이 같은 수분이 풍부한 채소를 곁들이면 보습 효과가 높아집니다. 저녁, 녹색 잎채소와 두부, 연어구이로 구성된 가벼운 식사를 추천합니다. 과일과 요거트로 마무리하면 피부 보습과 회복에 효과적입니다. 강황을 활용한 건강한 음식을 추가하면 피부 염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피부 건강을 위한 생활 습관, 충분한 수분 섭취. 하루 이 일 이상 물을 마셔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하세요. 수분이 부족하면 피부가 건조해지고 주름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가공식품과 당 섭취 줄이기. 정제된 설탕과 인스턴트 음식은 피부 노화를 촉진합니다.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면 콜라겐 분해가 가속화됩니다. 자외선 차단제 사용. 햇빛은 피부 노화의 주요 원인입니다. 외출 전 에스피에프 삼십 이상을 발라주세요. 유브이에이, 유브이비 차단 기능이 포함된 제품을 선택하세요. 충분한 수면. 하루 칠십팔 시간 숙면을 취하면 피부 재생이 원활해집니다. 피부 회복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골든 타임 밤 십 시 새벽 이 시에 충분한 휴식을 취하세요. 스트레스 관리 명상, 요가, 가벼운 운동으로 피부 건강을 지키세요. 스트레스가 높아지면 피부 염증과 주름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세안 후 보습 필수. 피부 장벽을 유지하려면 세안 후 바로 보습제를 발라 수분을 유지하세요. 가벼운 수분 크림과 오일을 함께 사용하면 보습력이 더욱 향상됩니다. 주기적인 각질 제거. 주 십이 회 각질 제거를 하면 피부 재생이 원활해집니다. 과도한 각질 제거는 오히려 피부를 자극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피부를 위한 추천 음료. 녹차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피부 보호에 효과적입니다. 녹차의 카테킨 성분이 피부 탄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콜라겐 음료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히알루론산과 함께 섭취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레몬 디톡스 워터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피부를 맑게 만들어줍니다. 레몬과 민트를 함께 넣으면 신선한 느낌을 더할 수 있습니다. 강황 라테 항염 효과가 뛰어나 피부 트러블 예방에 좋습니다. 비트주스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피부를 생기 있게 만들어줍니다. 피부 건강을 위한 추가 팁. 스킨케어 루틴 확립. 피부 타입에 맞는 기초 케어 제품을 사용하세요. 천연 마스크팩 활용. 꿀, 알로에, 오트밀을 활용한 팩을 주 십이 회 사용하면 보습과 진정 효과가 있습니다. 사우나와 반신욕 혈액순환을 촉진해 피부톤을 맑게 만들어줍니다. 바른 자세 유지. 구부정한 자세는 얼굴에 불필요한 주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피부 건강은 꾸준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실천하여 탄력 있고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세요.